포페야 가자.
경험도 이제는 많이 쌓였고 본인 자체 일단은 볼이 좀 뜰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쉽게 양악하자. 야, 순보 없다. 순보 방울 없다.
네.
순보 방울 없다.
볼과 메이.
조지자.
데모트레 선수가 좀 크게 돌아주면서 좀 흔들어줬고 체력 관리 어려움을 겪고 있던 바렐, 니코 미호크가 같이 잡힙니다.
나이스. 좋아요.
오히려 본인들이 말라 죽었는데요.
<laughs> 터져?
예.
다 죽어?
예.
다 죽어?
이바도 그냥 떨어지는 게 맞죠.
<laughs> 다 죽어?
그냥 커버가 될 것 같거든요.
고맙고 보호막.
예, 자리 잡더라도 이게 넘어갈 것들이 많았고 심지어
어?
아, 에임이
변수킬까지.
쿠키가 터져버렸.
야무져요.
어휴야.
야, 프라우드 선수
<laughs> 아, 메이가 지금
네요?
그렇죠.
잘 견뎠.
hitscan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트레가
예.
프라우드 고속 빙결로 산
오.
나이스!
것까지.
어 근데 프라우드가 아까부터 고속이 살벌해서 지금 쿠키가 또 못 누른 것 같아요.
좋아요, 진짜. 에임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아, 복제를 결국 못 누른 게 좀 아쉽겠네요.
<laughs> 야, 메이크리 좋았다.
결국에는 이 궁극기 교환 싸움에서 거뒀던 이득이 가지를 못했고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백 대 이십구로 가져가는 포커페이스.
메이도 메이커. 아우, 좋아요. 예. 아, 근데 지금 메이가 hitscan이야, 그냥.
결국에는 바렐이 한글로 바꾸면 가치인데
낙사해라.
그렇죠.
어.
어, 궁극기 눌러봤는데 빠르게 조합이 됩니다.
나이스!
스킬이 다 빠졌어가지고 뭐 이대로 가겠네요.
딱콩! 딱콩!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지금 궁이 지금 오버클럭에다가 눈보라 집결이라서 케이에스지 자폭 그냥 올리게 만들고 강제로 눈보라 때려 넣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죽여! 나이스! 좋아요. <laughs> 이거는 일본이 못한다라고 하기에는 그냥 대한민국이 좀 약간 말이 안 되는 거야.
좀 어려운 조합을 쓰고 있는데 그게 좀 많이 가동이 안 됐죠. 바나 키리코.
우리나라에서 게임할 때는 정상화된 독수리, 그 다음에 그 미친 너구리랑 호르몬 듀오한테 개처맞다가 여기 왔더니 애들이 어? 뭐야? 뭐야? 이거라니까요. 근데 이거는 국뽕이 아니라 그냥 어쩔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수가 없어.
이득을 챙겨야 되거든요.
어, 니코 여기 빠졌고 이러면 털고 들어가기 쉽진 않아 보이는데요.
오, 미호크 도파민기 뭐야?
방울의 순보 자리는 다 빼서 빼앗았는데 킬이 일단 하나.
아, 도파민기 하면 뭐하나요? 티비 터지는데.
서로 주도.
<laughs> 오!
흐름이면 어?
어, 그래서 붙이면서 변수를 프라우드 잡아낸 니코입니다.
니코!
네, 근데 케이에스지가 아직 리필이 안 됐고 변수는 자리가 포페가 좋고 궁이 많다라는 거.
물행동? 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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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메카 탄대 성공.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이러면 궤도가 약간 아쉬운데?
빙벽 드리블 좋아요.
확실하게 케이에스지를 걷어내면서 시작하는 포커페이스.
어?
음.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바렐은 거점을 가져갑니다.
뭐야? 예?
복제?
복제요?
떴어요?
에? 왜요?
내가 만든 쿠키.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나요? 어?
아, 미요코 도파민 뽑다가 갔어요.
역으로 재우 선수가 미호크 선수를 변수 내면서 시작하고요.
아!
빙벽과 함께 드리블 너무 잘해주는데요.
궤도강선 눈보라 근데 드리블 됐고 집결!
어, 근데 눈발을 잘 쐈는데? 아, 다 흘렸어, 미친.
아, 어머나 세상에.
와, 포페 드리블, 야, 결이 다르다.
아,
어.
그러니까 궁실수 하나 하면은 수월 많이 굴러가는데
아씨.
음.
<laughs>
<laughs> 아, 이거 안 잡아줘. 안 잡아줘요.
아, 근데 이게 뒤에서 또 힐도 들어와가지고
야,
예.
원
그나마 이번에 여우길로 심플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바렐.
여기를 흘려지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뽑으면 살만하긴 해.
를 잡아보려고 했던 케이에스지였고 여기에 깔면서 확실하게
여우길 링. 그치, 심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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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플.
여
들어가 보는데요.
아,
흘려지나요?
눈보라를 감고 딜라인 어!
흘렸어요. 아, 역으로
아,
자, 물렸습니다.
빨렸어요.
네, 이러면은
아.
카운터 하이퍼링을 남겨놓은 다음에 여우길 반대편으로 하이퍼링 타고 질러버렸어요.
일루전 바렐이 얼마나 불쌍했으면 그렇습니다.
빙벽이랑 같이. 그래가지고
아니, 편파를 할 필요가 없는 게 너무 잘해, 그냥 얘네.
결국에는 이번 포인트까지.
아니, 애초에 포페가 폼이 다 올라온 상태였어.
하나, 둘, 두, 두 개, 두 개로 버티고 구십구 퍼센트.
근데 포페도 솔직히 억울할걸?
네.
메타 안 바뀌었으면은 진지하게 팔콘 잡았음.
이론상은 구십구 퍼센트 올라, 구십구 대 빵!
음.
에서 이제 올라가는 어?
다시 다시 써도.
저 캔,
서로 궤도광선 교체하고요.
야, 이게 에프피에스?
뭐 오버클럭도 봐도 되고요.
<laughs> 이 단계 에프피에스?
일단 절멸 쓰면서 확실하게 거점부터 가져가겠다라고 외치는 포커페이스인데요.
이게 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일단 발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황이에요.
아, 니코 오래 버텨주긴 하는데 붙였고 버텼습니다.
어, 아, 네, 안 됐어요.
아요,
이렇게 되면 쐐기가 사실상 바뀐 것 같은데요.
이 단계 에프피에스?
네, 많이 어렵죠. 눈보라까지 있어가지고 아마 버티기 어려울 겁니다.
얼어붙은 클라우드까지 정리가 되었고요. 공개 떠있는 쿠키노 격추 이제 플래시 포인트.
<laughs> 맞게도 진짜 개어지럽네 진짜로. <laughs> 너무 잘한다.
힘 좀 내봐요, 발에.
<laughs>
<laughs>
아니, 좀 더 보여줘야 돼요, 이거. 이게 그 스토리 라인을 깔고 텐션을 올리려면은 이게 좀 더 뭔가 그 올라와야.
내 정크가 더 강하다. <laughs> 어 깜짝이야
키리코 트랙, 어,
어우,
씨부레.
하이, 예, 예.
예. 그래도 이번에 맞춰주기에는
저 봐요, 저 봐요.
아 힐 밴 딸깍.
나쁘지 않은데 힐 밴 이후에 들어가는 이 질집중 잡혔습니다.
아, 딸깍?
어, 아, 꿀밤 맞았네요.
그렇습니다. 공간을 열어줘야 되는 니코 잡히게 되면 이런 또 이 눈보라 너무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강력한 장판군.
케이에스지 잘 가요.
<laughs>
헤드샷으로 깔끔하게 맞 포커페이스의 시간입니다.
아이고야. 근데 그 두 명 교환?
절멸과 함께 나노.
교환 나쁘지 않은데요?
어.
그렇죠.
꽤 괜찮아요.
하지만 그 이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성국이 형
어? 야, 교환비 앞서 나가는 발에.
보여주나?
네, 나노 벨로스레아를 갔는데 케이에스지랑 교환이 오히려 비싸게 나가지고
보여줬어요? 예.
네.
이득을 못 봤습니다.
야, 이러면은 이번
어?
아,
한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이긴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한.
야, 프라우드 야무지네. 야, 이걸 두 명을 이긴다고?
긴 해요. 프라우드는 얘기하고 왔죠. 나는 하이프링어.
<laughs>
또 탱 괴롭힐 거거든요?
그렇죠.
어, 어, 어.
아, 그리고 클라우드가 잡혔어요.
아, 프라우드,
괴롭히는데 케어해줄 사람도 없어요.
디본데.
눈보라, 힐 밴.
아, 케이에스지야!
아, 힐 밴 이후에 버티기 어렵습니다.
<laughs> 잘 자요, 딸깍.
진짜 이게, 예, 저거 벨로스레아가 치겠네.
<laughs>
어, 그만큼 이제 그
예.
안 아파.
본인들이 힘들었던 클랜 제대로 흡수해 온 포커페이스입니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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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야, 프라우드 변수해주네요.
와!
이게 맞아요?
와, 애쉬 차이 이거 에바다
이 위치가 맞습니까?
뭐 결과 나오면 맞는 거긴 해요.
이거.
예, 뭐 잘못 본다는 게 아니라
예, 게임은 결과론이.
집게 잘 올렸고, 자, 큐키 눈보라가
집결 value 제로인데요 지금. 벨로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죠.
벨로가 저기 살아요.
그것만 케어를 받았어요, 벨로스레아.
와, 나노 강화제.
와, 나노의 팩트리 진짜 좋은 팀이 됐거든요.
어, 대처 개 좋았다.
예.
예.
이름 성국이 형 절멸 눌러야죠.
이거 케이에스지 궁 빼려고 할 거예요.
절멸 눌러, 절멸 눌러, 절멸.
케이에스지 궁 빠지고 나면은 자, 뺐죠.
힐 밴 <laughs> 딸깍.
힐 밴.
아, 이거 절멸을 켰는데
아! 전 얘기했어요 분명. 무심하라고 얘기했어. 나는 분명.
힐 밴
나는
아,
이후에 아, 눈보라
얘기했어.
<laughs>
너무 깔끔하게 깔렸어요. 케이씨 또 잡힙니다.
아, 씨부레.
예고편 미리 이십 초 전에 그 해드렸잖아요.
예.
밥, 프라우드 밥.
예.
이건 뭐 트레일러가 뭐 영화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 큐키?
어어어 어, 눈보라 별표입니까?
아, 빙벽 오지 마셈.
버틸 수 있나요?
어, 근데 클라우드 밑에
<laughs>
아!
같이 잡히면 이야기가 좀 다르죠.
아!
어, 똥주?
아, 근데 눈보라 위치가 이거 홀딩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픽사 하나 얼었고.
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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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오,
화물!
어, 킬은
큐키!
큐키 화물은!
냈는데 킬은 냈는데 갈 수가 없어요.
화물 화물!
화물 가야 돼.
아, 이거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버티겠죠. 케이스 잡혔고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아,
포커페이스 잡아준다라는 이 어떤 탱커의 부분에 너무 충실하다 보니까 그만큼 좀 집중 견제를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상대 메이가 그냥 라마트라한테 그냥 눈, 눈보라 그냥 고정하고 아나가 스킬 나한테 바꿨는데 어떡함.
밤으로 하는군요.
탱커하기 싫지 저러면.
네.
세, 세환이 형?
아,
어, 그래도 본대에서 일단 쿠키가 잡혔어요.
어. 아, 아.
여기서 최세환과 교환.
아, 가짜 위도우.
아, 이게 계획은 최세환.
예.
아, 바로 바꿔.
최세환은 파라로 바뀌었고요.
<laughs>
본대 싸움 버틸 수 있나요? 카로 잘 빠져나가고 니코를 잡아냅니다.
와, 근데 사 대 오인데 지냐?
아, 근데 이거는 케이에스지도 최선을 다한 거라
네.
이겨야지.
그래도 할만한데요?
그치.
어, 근데 확실히 케이에스지가
지냐?
네.
라마를 잘 해줍니다.
그러니까 일 킬로 모자라고 이 킬까지 가야 되는데 야, 프라우드 허락하지 않네요.
어우, 아니 프라우드 메이가 hitscan이야.
어머나.
아,
그래도 데미지 이후에 눈보라
아, 그만해요.
눈보라가 벌써
아이,
깔려요.
돌아요.
우리 상근이 그만 괴롭혀요.
아니 왜 케이에스지에게만 이, 이 계절이 겨울입니까?
상근이. <laughs>
어, 그냥 그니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거든요.
아, 그럼요. 예.
아, 눈보라 다 흘려요.
냉정하다는 뜻은 춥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눈발을 깔면서 나가보는
미친.
어, 보라가 잘 들어가긴
바렐인데요.
어, 근데 클라우드 flanking 했는데
해서
하지만 케이에스지가 잡혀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준호님 힐을 힐을 하셔야 돼요.
유광사 value가 좋았죠?
힐을.
예.
아, 준호님.
결국엔 다시 한
준호 힐한 준호.
타가 어떻게 되면 벨로스리아가
네.
와, 맥크리.
써버릴 거라 절멸을.
어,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옆에서 선수 건드려보는데 잘 피했고 오히려 민트가 위기에 빠집니다.
<laughs> 이딴 게 어떻게 씨부레 메인 딜러. <laughs> 아니, 프리
어, 근데 할만해요 이거.
그러면서 화물을 가져가
딜인데 free no deal이야.
해, 해줘? 아, 심지어 입구조이기!
팬이에요.
잠그고 있어요. 잠그고 있어요.
<laughs>
니코 잡히네요.
ten seconds remaining.
아,
아, 터치하기 위한 둠피스트 발사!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가세요.
외로워요.
이러면 케이에스지 어떻게 버팁니까?
외로워요. 외로워요. 아!
아, 결국에 잡히고 추가적인 터치 있나요?
어.
일단 큐큐 도착.
터치는 있는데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결과가 결과가 나오지 못합니다.
이거를 막을 만한 게 그나마 좀 그 메이 메이는 이제 그 디바 얼리기 편하고, 그 다음에 라마 조직이 편하고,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커요. 이거를 캐서디도 할 수 있었다? 근데 방금 알았어. 이건 메이가 센 게 아니야. <laughs> 그냥 hitscan이 싹 다 싹 다 그냥 <laughs> 빙신돼서 메이가 좋아 보이는 거야. <laughs> 메이는 강한 게 아니라 혼자 살아남은 거예요. 솔직히 메타 탓 하는 거 맞는데 그걸 알아야 돼. 메타 개 만드는 범인들이 딱 있어요. 라마, 그리고 리퍼, 메이, 시메, 시그마. 얘네는 그냥 나오면 안 돼요. 잠깐 나오면 재미있음. 이건 맞음. 이게 맵 안 가리고 다 나오잖아? 뭐 또 길어지잖아? 엿먹으셈. 저는 겐붕이가 용검 쓰고, 위도우가 대가리 따고, 캐서디가 띵띵내고, 소전이 오버클럭 쓰고, 난 이걸 원해요. 이게 도파민이에요. 근데 눈보라, 빙벽, 절멸, 광자, 얘네는 도파민이에요? 에바라니까? 지금 오버워치는 이거예요. <laughs> 보면 볼수록 어이가 없네 이거. <laughs> 메타가 망했다는 기준은 립이 뭐를 하느냐가 중요함. 립이 심해하고 메이 하잖아요? 그 메타 망한 거예요. 야, 프라우드 위도우 뭐야?
초코 호냐 불호냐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네. 그리고 이 경기 역시 난세가 있어서 빠른 템포를 받아낼 수 있는 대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위도우! 가자! 야, 프라우드 도파민 뽑네.
이게 포커페이스가 개인 체급으로 각 잡아주는 조합이라
아, 메이 스킬 없거든요.
네.
아, 팡,
예, 잘 갉아먹고 있죠.
속빈결이 빠졌던 제이코 선수부터 잡아먹으면서 시작합니다.
팡, 후루, 후루. 어, 제우.
그리고 선셋까지 뽑아내네요.
거점이라도 먼저 좀 욕심을 냈었던 우시아거든요.
아, 포페
네.
메이가 있다 보니까 좋고요.
팡팡이에요.
예. 제우 심지어 살았죠?
아, 아나 없는 게 더 커요.
떨어졌고 바야데르가 잡힙니다.
아, 근데 이 일 일 교환은 포페가 지금 다 부족한 조합이라
이러면 직결 눌려야 돼요.
맞습니다.
직결 빼.
집결이면 집에 가시죠.
그리고 들어온 거니까 이런 식으로요.
아이고야, 잘 가세요.
내리 찍고 터트려버립니다.
지뢰 팡팡 터집니다유.
역시 벨로스를 하면 필라델피아 퓨전에서 데뷔했을 때.
아이고, 마인 팡팡 터집니다유.
그렇죠.
이제 윈스턴이라는.
그다음 요원으로서의 품격, 어떤 강해서 보여주는 벨로세라.
어야, 입구 끝에.
어, 어머나, 예.
와, 여기까지 들어와서
어이구야.
<laughs> 얘들아,
팬텀 나왔네요.
야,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데요.
얘들아, viewership 지켜.
이런 흐름이면 뭐 백 대 영으로 간다고 여기서 말씀.
<laughs> 아, 이거는 그냥 저 페이스인데요?
그러니까 초반에 무거운 조합 여기서 이것도 제우가 되게 좋았고.
뚜까 페이스. 일본인들 지지 쳤다고? 아, 진짜예요?
사실상 가져갔던 포커페이스 백 대 영의 흐름으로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갔습니다.
<laughs> 지지야. 야, 진짜 지지 쳤어. <laughs>
이번
그러나 청소에서
야, 포페 클래식, 포페 클래식 젠브.
적으로 좀 휘몰아쳐야지 그 힘이 사는 조합
어.
아, 메이 시프트 여기서 빠지는 거
같은데, 야,
예.
너무 크리티컬한데요?
여기서 뚜껑비가 빠지는 거는 일단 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지금 벨로에 대한 억제 안 돼서
아, 심지어 제우가 트레 <laughs> 제우가
예,
근데 제 움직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애쉬에.
지금 이
야! 야, 가짜 메인딜이잖아 이거.
일단은 메인을 유지합니다.
어게인? 아, 그죠.
가짜 메인딜 가짜 트레.
바꾸는 게 나아요. 예. 자, 트레를 통해 사운드를 쳐내면서 공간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
가짜 투성이야 그냥. 포커페이크예요, 포커페이크. 아니, 별명 맞네 얘네.
아, 그런데 스우 선수 좀 버티기 어려운 만큼 압박이 굉장히 거센 벨로예요.
<laughs> 볼 진짜 분탕.
예.
벨로야, 분탕 그만 쳐라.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간. 어. 그리고 이거 우시아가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야.
맞습니다.
<laughs> 야.
버티는 걸로는 안 돼요.
지금 계단을 직접 밟지도 못할 정도로 포커페이스가 몰아붙이고 있거든요.
아니, 못 들어가 얘네. <laughs> 아니, 그냥 못 들어옴 얘네 지금.
poking 조합이라 벨로로 흔들고 프라우드로 사이드 묶고 그냥 심플, 이거는 심플 신나는 조합이거든요.
우리 어떻게 들어감? 와, 솔랭의 제왕 심플 지금 이거 지금
예.
그냥 죽어라 딜만 하고 빨리 털어야 됩니다.
샷발 살아났다 지금 이거. 어, 그래도 가짜 메인들 짤?
어, 그래도 제이코가 제우를 잡아주면서 균열을 냅니다. 이제 들어갈 톤이 나와야 될 텐데요.
와, 아, 그렇게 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앞쪽에 커버 좋아요. 심플 살리고 초월이 빨라서 자, 커버 됩니다.
어, 초월이 있어 형은. 아, 빨았어요.
선셋도 잡혔습니다.
궤도광선이긴 한데 이게 초월 value가 통과해서 넘어오는 바람에 자, 좀 유지가 됐죠.
아, 심지어 부조화 걸고 제이코 몰아내고 있는 심플입니다.
야, 솔랭의 제왕. 야!
와.
아, 스스로 해결하네요.
<laughs> 솔랭의 제왕.
숙련도 그리고 그 힘.
가짜 트레.
어차피 유지력의 한 축이 비는 거거든요. 하지만 선셋 잡힌 건 이야기가 다릅니다.
프라우드 가짜 트레 보여줘. 가짜 트레.
근데 그냥 유지력 상관없이 감 놓고 때리네요.
아, 가짜 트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거는 밥이랑 벨로로 막고 있는 거라
<laughs>
네.
이게 통과가 문제거든요.
그렇죠.
자, 진짜 트레 하면 돼요.
다시 한번
통과했어요.
예.
어 밟는데 성공했어요.
예.
자, 진짜 볼, 진짜 젠.
이번 균열이 좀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백, 아 이걸 이것마저 버텨야 포커페이스가
아이고, 진짜 볼, 진짜 젠.
근데 이거 벨로스리아를
이 대 영이죠.
와, 이걸 진짜 볼, 진짜 젠이.
벨로스리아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집결로
야, 심플
아!
이번 경기 우리가 가져갑니다.
초월 또 있어
도장
에?
미친.
꽉 찍는 픽사. 이대로 두 번의 백 대 영 첫 번째 세트
와, 초월이 또 있냐. 탱커랑 힐러 하나는 한국인이라며. 수호 선수랑 바이에데레? 좀 힘들겠는데? <laughs> 우리 먼 타지에서 고생하시네. 아, 수호님 공칠이야?
쉽게 만들긴 합니다만
스.
지금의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뒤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아, 다트 행동.
힐 밴.
어 힐 밴 들어갔어요.
<laughs> 개잼민.
그리고 스웩이 가입니다. 무시무시하고 선수에 잡힙니다.
아! <laughs>
완벽 컴바우! 녹았어요 그냥.
개잼민 씨부댕.
자, 아 근데
힐
하지만 장벽 터지는 건 이건 아무리 수여도 건너가기 쉽지 않거든요.
아파수! 수!
어우.
<laughs> 아파!
결국 이렇게 다시 한번 균열이 남.
그렇죠. 네, 적의 케어가 집중되다 보니까 본인들 케어에 집중을 못했어요.
아이고야, 이, 야. 아니, 어디까지 가요?
그리고 포커페이스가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구도가 게이지에서부터 벌써 나오고 있어.
야, 우리 공칠년생 수호 괴롭히지 마라. <laughs> 아, 야스민의,
절멸까지 누릅니다. 그리고 수는 잡혔죠.
보라 잘 들어갔어요.
아, 야스민의 주먹질.
이거는 이길 것 같아요.
예.
눈보라로 상대팀 녹였고 자스민이 어그로 다
아오, 아, 야스민. 제 유후요?
일방적으로 포커페이스가 잡아먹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새 남은 시간을
맞긴 해. 벤처하면 유후죠.
이론상은 여기서
유후하면 벤처.
프라우드의 이 엑시가 등장을 했고 먼저 킬을 올립니다.
아, 프라우드 딸깍 미친.
그리고 쓸어 담네요.
아!
아, 수호야.
궁이 왔는데 왜 누르질 못하니?
<laughs>
그리고 포커페이스의 궤도광선 내리쬐입니다.
공칠년생 수호는 형들이 미워요.
터치해야 돼요.
아,
터치해야 돼요.
하지만 터치하기엔 너무 이대로 완막에 성공하는 포커페이스.
대야스민. 야,
과연 될지 일단 이격시킬 거예요.
알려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빙벽.
아!
아, 수호야.
아, 그리고 버티기가 너무 어렵네요.
아!
나
낭만.
어.
외치네요.
근데 루시우랑 키리코 먼저 뒤지고 시작할 거 아니야?
제이크 원래 콜 좋긴 해서. 자, 이거는 수가 시도하면 뛰는 거예요.
야, 이거 콜 알려줄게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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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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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맞습니다. 자, 레디.
역진영 잡고 뛸 준비하죠.
메메메메메. <laughs>
레디. 어, 자원 마르겠는데요.
아, 찐!
어, 그래도
오, 그래도 카루를 잡아내면서 시작하지만 수가 잡히면
아, 근데
그래도
이야기가 다르죠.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이거.
이 대
어, 픽사가
네,
이 교환.
잡혔어요?
벨로를 못 잡을 거예요, 이거.
<laughs>
예.
이게 빙벽 저 하나가 커요. 아,
세다.
벨로스리아가 너무 단단하게 버텨줬습니다.
딜라인이 잘 안 죽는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뛰었습니다.
아, 도망갔어요. 그래도 에이미.
프라우드, 프라우드, 프라우드 버티고요.
어, 아, 근데 수가 아이, 근데
역으로 수가 잡혀요.
야, 죽었다 이거 왜.
여기서 바야데레가 이러고 있으면 수는 말라죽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있었던 우시아 이제 다시 한번 뛸 준비를 하는데요.
아, 쉽지 않다 체급이.
딜라인.
문제는 그 과정에서 수 선수에게 들어간 압박이 거셉니다.
아, 그리고 이게 문제인 게 나, 나머지를 잡아도 라마트라가 버텨요.
아, 딜라인 잘 견뎌요. 포커페이스. 자, 어레로 와!
아, 다 죽어요.
아, 역으로 제대로 잡아먹네요.
<laughs> 다 죽어요. 다 죽어. <laughs> 아!
야, 카로와 픽셀.
오, 예.
오, 아, 퇴퇴퇴 제가 입 조심할게요. 아, 예, 예, 안 떨어졌으면 낭만의 위도.
<laughs>
아이고야.
그러나 상대는 궤도광선에 여섯 명.
와, 궤도밥 이거 씨부댕 어떻게 넘어가?
아, 여섯 명은 너무 세요. 여섯 명은 반칙이에요.
겐붕아!
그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터치부터 쉽지 않은
겐붕아!
아, 들어가요.
상황에서 제이크 잡혔고요.
<laughs>
터치는 되지 않습니다.
미친!
페이스 이렇게 로봇을 순항시키면서 와일드카드 깔
야, 라면 익지도 않았겠다. 이제 공수교대하는 거죠. <laughs>
피오티엠 확인해보겠습니다.